자, 여기는 저희 집 거실이에요. <laughs> 거실이고, 여기 선반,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선반. 그 다음에 여기, 자바라, 식물등 요 밑에다가 요렇게 두고 있습니다. 그러면요, 지금 여기 보시면 뿌리 나 있죠? 또 보실까요? 여기 보시면, 좋을 소풍이도 여기 보시면 따란, 요렇게, 뿌리가 내려 있죠. <gasps> 이거는 공중뿌리, 좋을 소풍은 공중뿌리가 나서 제가 담가뒀는데 지금 한 4일 정도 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여기 제라늄들도 지금 뿌리 지금 엄청 나 있죠. 요렇게 물꽂이가 지금 다 잘 된 상태입니다. 여기도 보시면 지금 뿌리 나 있고, 여기 작은 요런 것들도 그냥 걸쳐 놓으면 요렇게 뿌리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요런 접합 부위가 약간 목질화가 된 제라늄들이 그러니까 목대하고 그 줄기 그런데 그런 부분이 목질화가 된 제라늄들이 오히려 물꽂이 할 때 무르지 않고 좀 더 안전하게 뿌리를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여기 제가 이제 쉽게 말하면 그게 무슨 말이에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제라늄들을 보면은 목질화가 된 제라늄들에게 이렇게 붙어 있는 요런 줄기, 요렇게 갈색으로 보이죠? 끝쪽이. 요런 것들이 약간 목질화가 온 제라늄에 붙어 있는 그런 것들이거든요. 그런 것들 이렇게 물꽂이 하면은 오히려 더 뿌리가 안전하게 잘 내릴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냥 그린 이런 거 잘라서 목질화 이렇게 물꽂이를 하면은 좀 더 더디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래서 아까 방금 했던 거 요렇게 식물등 아래, 따뜻한 식물등 아래에다가 요렇게 놓아줍니다. 그리고 기다려요. <laughs> 쉽죠? 요렇게, 네, 요렇게 놓주고 이제 기다립니다. 요렇게 기다리고요. 그러면 요렇게 뿌리 내리는 제라늄들 어떻게 정식해 주는지 좋으시고 따라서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오, 뿌리 내린 거 좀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와, 뿌리 제법 잘 내렸죠? 자, 이렇게 놓고, 아이고, 아이고, 빠졌네요. 자, 이렇게 그냥 쉬워요. 그냥 이렇게 놓고 또 기다려주면 뿌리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소풍이도 정식을 좀 해볼게요. 오, 뿌리 잘 내렸죠? 자, 정식하러 가볼게요. 연결해서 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아유, 왔다 갔다. <laughs> 자, 지금 이렇게 물꽂이로 이용해서 이렇게 실하게 뿌리가 내린 상태입니다. 이건 지금 저희 집 좋은 소풍인데요. 소풍이가 유독 조금 그 뭐죠? 공중뿌리. 예, 공중뿌리를 잘 내줘요. 그래서 이렇게 물에 담가 놨더니 한 5일 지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실하게 뿌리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실하게 뿌린 내린 물꽂이에서 얻은 제라늄들을 어떻게 안전하게 또 정식하는지 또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일반 왕대박 상토에다가 약간 폴라이트를 조금 섞었어요. 좋을씨고는 약간. 예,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바이오차 조금 집어넣고요. 자, 그 다음에 밑에 깔아줄, 이거는 녹소토입니다. 녹소토를 밑에다가 좀 깔아줄 거예요. 그래서 화분은 될 수 있으면 제일 작은 요런 화분들을 좀 이용해 주시면 좋으세요. 그래서 밑에는 녹소토로 조금 이렇게 깔아줄 거고요. 자, 이렇게 좀 깔아줄게요. 자, 이렇게 녹소토 깔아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큰, 약간 좀 더 깊이 있는 것들은 여기 보시면 제라늄 삽수에 따라 또 다 사이즈가 또 달라져야 되거든요. 이렇게 삽수가 긴 물꽂이 제라늄들을 너무 작은 화분에다가 넣으면은 자꾸 어떻게 되겠어요? 자꾸 흔들리겠죠. 그래서 제라늄들도 사이즈에 맞춰서 화분 선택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조금 큰 사이즈의 제라늄이라면 약간 화분 사이즈를 조금 더, 좀 더 큰 걸로, 그리고 또 작은 거는 또 이렇게 작은 걸로 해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저는 느낌상 왠지 좀 밑에다가 녹소토를 좀 깔아주면요, 뿌리가 조금 더 좀 안전하게 잘 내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녹소토를 좀 이렇게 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선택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상토, 준비한 상토를 이렇게 조금만, 많이 깔지도 않아요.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고 요 정도에서 뿌리 내린 소풍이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걸쳐줍니다. 손으로 살짝만, 뿌리 꾹꾹 누를 필요도 없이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상토로 사삭삭 덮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사사삭 덮어주시고, 흔들리지 않게 좋을씨고는 가운데로 심지 않고요. 요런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라늄을 심었죠. 좋을씨고는 약간 이런 타입이에요. <laughs> 중간에다 심으면 뭐든지 뿌리 내릴 때 제라늄들은 약간 뭐라고 그러죠? 약간 흔들림이 있거든요. 근데 요렇게 할 경우는 조금 좀 더 안정적이에요. 뿌리 이렇게 제라늄들이 흔들리지가 않아요. 요런 가장자리로 이용해서 지지를 하면요. 자, 그 다음에 또 한번 하나 더 해볼게요. 요렇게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요렇게 그냥 가볍게 그냥 툭 올려주세요. 가볍게 툭 올려준 다음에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흙만 살살살 덮어줍니다. 살살살 이렇게 덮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톨톨톨 털어서 그 물속에서 난 뿌리들이 이렇게 잘못하면 꾹꾹꾹 누르면은 오히려 뿌리가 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물꽂이한 제라늄들은 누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상토로 그냥 이렇게 그냥 가볍게 덮어준다 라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좋고요. 여기도 지금 준비돼 있죠. 자, 상토 밑에 조금 깔고 그 다음에 이렇게 키 큰 제라늄들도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걸쳐 올려 놓을 거예요. 벌써 지금 막 흔들리죠. 이렇게 큰 제라늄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상토로 살살살 덮어주시고 톨톨톨 해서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제라늄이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좋을씨고 이렇게 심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더 해볼까요? 자, 상토는 될 수 있으면 많이, 왜 상토를 많이 쓰지 않냐면요. 안전하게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. 화분이 크거나, 화분이 크면은 상토가 많이 들어가죠. 흙이 많이 들어가고, 흙이 많이 들어가면은 제라늄들, 어렵게 내린 제라늄들이 무름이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흙을 좀 최대한 적게 쓰면서 뿌리를 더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장자리로 이렇게 잡고 가볍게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상토로 살짝만 덮어주세요. 살짝만 이렇게 덮어주시면 이렇게 살짝 가장자리로 이용해서 상토로 이렇게 덮어줍니다. 자, 한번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이렇게 해주시고 또 상토 조금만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제라늄들 이렇게 이용해 줍니다. 짜잔. 자, 요렇게 이용하면은 지금 정식이 다 된 상태예요. 자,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제라늄 길이 사이즈에 맞게끔 약간 흔들리지 않는 게 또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잠깐만요. 이렇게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제라늄들이 흔들리지 않게 관리를 해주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물꽂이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뿌리는 물을 굉장히 고파해요. 그래서 물을 바로 홍건하게 주세요. 왜냐하면 이 제라늄은 지금 물속에서 뿌리가 났기 때문에 그냥 촉촉이 주셔도 돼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, 네, 물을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굳이 손으로 꾹꾹 누르지 않아도 물 주면요 이렇게 착 앵겨요. 예, 제라늄들에게 딱 앵겨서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제라늄들 정식까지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햇빛 좋은 베란다 안에다가 놓고 관리를 해주시면 좋으세요. 그 다음에 거득이 마르면 다시 또 요 제라늄 근처에다가 주는 게 아니고요. 요 가장 제일 먼 쪽에다가 물을 주면서 계속 안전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한 다음에 뿌리가 또 밑에 쪽에 클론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계속 또 돌고 잘 내려지면 그때 또 안전하게 또 화분 up 시켜서 또 제라늄들을 키우는 방법으로 이렇게 좋을씨고는 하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무리하게 큰 화분을 사용하지 않는다, 흙을 많이 이용하지 않는다가 포인트고요. 또 적당한 작은 사이즈로 이용해서 흙을 최대한 적게 쓰면서 제라늄들을 가장자리에 걸쳐서 안전하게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정식을 해준다. 여기까지 오늘 좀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좀 많이 좀 물꽂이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또 부지런히 가드닝 열심히 또 하시길 좋을씨고가 응원드리면서요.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얼씨구 좋다. 감사합니다.